오늘은 이제 3월 정기법회입니다. 어저께부터 내일인가 모레인가 경칩이제 개구리가 이제 깨어난 거거든요. 정확해요. 어저께부터 개구리가 울기 시작했거든요. 개구리가. 유사일에, 정토원 유사일에 개구리가 가장 많이 번식을 했어요, 지금. 엄청나요. 이렇게 많이 번식한 거는 드물어. 근데 이제 2시나 3시에 저녁 내지를 아침까지. 근데 가서 살살 걸어가고 소리도 안 나게 걸어가거든요. 그럼 물에 내 그 모습 그림자가 비치잖아요. 저 수천 마리 개구리가 삽시간에 딱 소리를 멈춰버리더라고. 소리도 안 나게 그림자만 보고 딱 멈춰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 그러면은, 저 개구리들이 어마어마한 그림자를 보고 있잖아요, 지금. 자기들은 작으니까. 그렇죠? 예. 개미가 사람을 보는 것처럼, 그죠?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내가 딱 문득 이런 생각을 했어요. 부처님의 지혜, 지혜. 부처님의 지혜. 부처님의 지혜하고 중생의 관계가 나하고 개구리 관계처럼 차이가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 그래가지고 물이 이제 깨끗하고 맑아 저 후원해 보여. 그러니까 위에서 가만히 그 언덕에 앉아가 있었거든. 그 개구리들이 저 사람이 갔나 안 갔나 계속 <laughs> 보고 있는 거야. 근데 쟤들이 움직이는 게 내가 한눈에 보고 있다고. 부처님도 그럴 것 같아요. 정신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런데 부처님도 그러니까 우리도 있죠. 부처님이 그러니까 우리도 보살의 경지, 지상보살의 경지에 가면은 사람들을, 어리석은 사람들을 그렇게 보지 않을까. 저는 요즘에 그 정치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너무 환하게 보여가지고 여당, 야당, 그냥 내 판단하는 게 아니라 옛날보다 보는 힘이 훨씬 더 정확하고 커졌어요. 너무 속보이는 어른들이 너무 속보이는 짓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사람이 지혜가 높아지면 대단한 일이 일어나겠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하면서 정진을 하고 있어요. 부처님의 지혜가 뭐냐 그러면은 이게 지금 문제라. 그래서 오늘 또 얘기하려고 그래요. 몇 번 얘기하지만 오늘 또 얘기하고, 한 20분 정도 얘기하고 또 이제 1분 정도로 또, 응축해가지고 한번 하고 그러려고 그래요. 이 소승불교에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는 이 지혜 말씀이 없어요. 대승에서 말하는 것이 부처님의 지혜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 그럽니다. 금강경에 29번 나오고 반야심경에 한 번 나오고 또 뭐냐 아미타경에는 4번이나 나오고 법화경에는 한 번, 법화경이 어마어마한 글자야. 7만 여자에다가 28품까지 있고 그런데 한 번밖에 안 나와요. 한 번밖에 안 나오고 법화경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가 한 번밖에 안 나오는데 이 법화경에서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계속 이 얘기를 하지 않고 불지견이라 그래요. 불지견. 법화경에. 그게 이제 불지견이라 그러고. 근데 아뇩다라 삼먁삼보리가 부처님의 지혜라 그러는데 현장이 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한문으로 번역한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현장, 제일 뒤에 현장은 뭐라고 번역했느냐 그러면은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무상, 정등, 정각이라고 번역했거든. 무상, 정등, 정각이라고 번역했어. 그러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우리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그럼 무상, 정등, 정각이란 말은 무슨 말인지 잘 알겠어요? 잘 알겠어요? 추상적이죠? 추상적이라. 그 말만 듣고 직접 경험하거나 지각하거나 그럴 수 있는 이 언어가 아니에요. 예? 그렇단 말입니다. 예를 들면 세상을 비유로 보라 그러면 설명만 잘해주면 이해가 가죠. 아, 저게 비유구나. 근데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산스크리트니까 모르는 데다가 이것을 알아듣게 한문으로 무상, 정등, 정각이라고 했는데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무상, 위가 없는 정, 바르고 평등한 바른 깨달음, 이 말이라고 모르잖아요. 그거 추상적이라 그래. 추상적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무상정등정각인데 이것을 줄여가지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줄여가지고 또 뭐라 그런지 아시죠? 무상보리라 그래. 무상보리. 줄여서 무상보리라 그래. 무상정등정각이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나 결국은 이제 무상보리나 같은 말이에요, 이 말이에요. 그래요. 그런데 이제 이것을 이제 좀 잘 알아듣기 위해서 이제 법학에서는 불지견이라 그랬다고. 부처님의 지혜, 불지견. 그래. 그럼 이제 또 요게 여래시포지, 여래시포. 여래시포. 여래, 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 한데 있죠? 요때 이제 여래하고 응공, 정변지 이 두 번째 여래의 명호가 10가지인데 첫 번째가 응공이야. 그래서 여래시포라 그러는 게 여래, 응공, 정변지지만은 응공이 이 두 번째 이름이 아니고 첫 번째 이름이에요. 예, 응공. 정변지, 정변지가 여기에서는 여래시포에서는 정변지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 예? 예, 이 정도는 알아야지. 그 다음에 이제, 기실론에서는 구경각이라 그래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구경각이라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 현대에 들어와서 조계종에서 반야심경을 번역할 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최상의 깨달음이라고 했어요. 그럼 최상의 깨달음이라는 것이 직접 경험하고 지각할 수 있는 형태의 말씀이요? 아니죠. 최상의 깨달음은 건 설명 무지무지 많이 필요한 거예요. 예. 내가 대강 적어놨어요. 뭐냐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첫 번째 번역은 그 무상정등정각이다. 두 번째 줄여서 무상보리라 그런다. 세 번째 법학에서 불지견이라 그런다. 네 번째 여래응공 정변지할 때 정변지도 무상보리다. 예? 예. 다섯 번째 기실론에서는 구경각이라 그런다. 예. 여섯 번째 현대에 들어와서는 최상의 깨달음으로 번역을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금강경에 29번이 나오는데 전부 최상의 깨달음으로 통일시켜야 되죠. 예? 통일시켜야 됩니다. 금강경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같은 종단에서, 동일한 종단에서. 그럼 최상의 깨달음으로 전부 번역을 하고 사람들한테 알리면 최상의 깨달음으로 각인돼 버리잖아요. 그렇죠? 그럼 최상의 깨달음으로만 알지 누구 하나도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못하잖아요. 예, 그렇지.
정목이는 괜찮은 사람이다. 이렇게 전부 가르쳐. 정목이는 괜찮은 사람이다. 괜찮은 사람이 뭐야? 설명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안 돼. 나를 소개할 때는 구체적으로 해야 돼. 구체적으로. 매일 지게지고 일한다. 구체적으로 <laughs> 얘기해야 돼. <laughs> 매일 매일 염불한다. 구체적으로 해야 돼. 뛰어나다. 안 돼. 그래. 다 여섯 번째까지 했지. 그런데 이제 중요해. 지금까지 이러고 있는데 1300년 전에 원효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뭐라고 했냐 그러면은, 뭐라고 했냐 그러면, 뭐라고 했을까? 뭐라고 했을까? 그냥 여러분이 얘기하면 알아. 딱 여섯 가지가 추상적이야, 앞에. 근데 원효가 한 거는 이미 뭐라고 했냐면 삼신의 보리라 그랬어. 예? 원효만. 삼신의 보리야. 그럼 삼신이라는 것만 알면 되지? 불교를 공부하려는 기본적인 사람이 삼신을 알아야 돼. 삼신 할머니 아니고 산신 아니야. 그 산신 할머니도 삼신 할머니야 원래. 삼신은 산신 할머니, 삼신 할머니 아니고 삼신에 알죠? 이 정도 아니면 나하고 공부 못해. 그 한국 불교 망해. 이거 모르면. 삼신, 법신, 보신, 화신이다 이 말이야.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삼신의 보리라는 거라. 법신의 보리고 보신의 보리고 화신의 보리라는 거야. 그죠? 그러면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법신이 되고 자기가 법신, 내가 진여 상태로 되고 보신의 경계를 보고 화신의 역할을 하고 그러는 지혜라 이 말이거든. 이것도 어렵죠? 어렵습니다. 예. 그래도 이 앞에 내려온 그런 것들보다는 훨씬 구체적으로 얘기했어. 그렇죠? 최상의 깨달음이다, 구경각이다, 불지견이다, 정변지다, 이것도 그냥 아주 차원이 다르게 이렇게 했다고. 근데 동시대에 중국에서 살고 있으면서 원측하고 원측, 원효보다 한 8살 많아요. 8살 정도 많을게. 원측이 참, 원효도 이제 비슷한 얘기를 했지만은 나한테 정확하게 가르쳐 준 거는 원측이라. 원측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무상, 정등, 정각 안에 네 가지 지혜가 들어있다고 가르쳐 줬거든.
이제 네 가지 지혜는 알죠? 여러분밖에 몰라. AMITAPA 있는 사람밖에 몰라. 한국 불교는 몰라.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성소작지, 묘관찰지, 평등성지, 대운경지가 들어있다는 거라. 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무상보리죠? 무상보리죠. 무상보리야. 무상보리 안에 네 가지 지혜가 있으니까 성소작지도 무상보리예요. 묘관찰지도 무상보리, 평등성지도 무상보리, 대운경지도 무상보리. 이렇단 말이에요. 이해가 가죠? 이해가 가지. 이게 다 무상보리야. 이렇게 해놓은 거에, 예, 요거는 이제, 그러니까 성소작지다, 묘관찰지다, 평등성지다, 대운경지다, 이 뜻만 이해를 하면 내가 수행을 해가지고 직접 경험하거나 깨달음에 이를 수 있는 내용이라 이 말이에요. 예? 요거는 이제, 요거를 보고 이제 구체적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한국 불교는 매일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읽으면서 최상의 깨달음이라고 그러고 입으로만 무상정등 정각이라고 그러고 구경각이라고 그러고 무상보리라고 그러고 이러고 있거든요. 이 안에 무상보리 안에 네 가지가 이 지혜가 들었다는 거는 대승불교에서 원칙 하나밖에 얘기 안 했어요. 원칙 하나밖에. 이거 지금 1300년이 지났는데 이거 세상에 지금 알리는데 이렇게 힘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상보리 안에 네 가지 지혜가 들어있다. 이렇게 하세요. 요걸 얘기하려고 이거. 요것만 알려줘도 굉장한 거야. 반드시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알려주려고 그래요. 이제 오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무엇인가 이 말이야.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무엇인가? 부처님의 지혜인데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무엇인가 이 말이야. 여기 네 가지 지혜가 들어있다고 꼭 알아야 돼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네 가지 지혜에 대해서 간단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